벌써 구월의 중반이 훌쩍 넘어섰네요. 조금만 있으면 시월이에요. 유럽 여행을 끝내고 한국에 들어온 지 한 달이 채 안 됐어요. 저희는 그간 한 달 동안 인도어 연습장을 등록해서 골프 연습을 좀 했고요. 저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나가는 학교가 개강을 해서, 어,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수업을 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한국에 와서 쉴 만큼 쉬었으니 이제는 한국에서 이제 골프를 쳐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원래는 저희가 유럽 여행을 가기 전에 두 번의 조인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남편의 사고 때문에 그 조인이 무산이 됐거든요. 그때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다시 조인을 하자고 이렇게 연락을 하고 마무리를 졌는데, 괜찮은 가격에 야간 노캐디 라운드가 있어서 연락을 드렸더니 같이 하시고 싶다 그래서 이날은 그분들과 만나 야간 노캐디 라운딩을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장소는 골프존 안성 더블유고 티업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삼십팔 분이었습니다. 저희가 안성을 가기 전에 분당에 좀 들려서 저희가 자주 가던 맛집에 들려서 청국장을 먹고 좀 쉬다가 출발했어요. 저 청국장집은 분당의 분당동에 있는 곳인데 약간은 외진 장소에 있어서 분당에 살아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간 뒤 여기가 너무 그리워서 분당을 가게 되면 꼭 찾게 되는 저희 부부의 맛집입니다.
시켰어? 초콜릿 과자 이런 거 파네, 여기.
여섯 시 삼십팔 분이라고 우리?
이거 하나에 삼천 원짜리 초콜릿이에요, 지금. 이거는 사천 원이래요. 와, 횡포가 장난 아니다. 너무 배고플까 봐 지금 두 개 샀습니다. 심하다.
분당에서 안성까지 내비로 한 시간밖에 안 걸리는 거리였는데 저희가 분당에서 좀 일 좀 보느라고 좀 빠듯하게 도착을 했어요. 원래 계획은 여기 골프장 오는 길에 편의점에 들려서 먹을 거 이것저것 사서 오려고 했는데 여기 오는 길에 편의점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파는 무지막지하게 비싼 과자랑 초콜릿을 샀습니다. 다행히 동반자분이 김밥을 싸오셔서 잘 얻어먹었는데, 아 진짜 여기 갈 때는 미리 음식을 준비해 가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이날 골프존 안성 더블유를 한 사람당 십일만 원의 그린피로 다녀왔어요. 노캐디였기 때문에 카트비를 추가해서 부부 둘이서 이십칠만 원의 라운드를 하고 왔습니다. 하늘이 너무나 예뻤던 야간 라운드였는데요. 저희는 첫 홀부터 둘 다 오비네요.
아이고.
한국에서 오랜만에 라운드였고 야간 노캐디는 처음이어서 좀 긴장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또 여전히 못 치는 거 있죠.
야간이 예쁘더라고요. 아,
야간 티를 많이 경험해보진 못했지만 야간에 조명이 잘 돼 있는 곳은 오히려 더 예쁘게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유럽 여행을 하는 동안 개인 연습을 너무 못해서 한국에 와서 인도어 연습장을 끊고 연습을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아, 근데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예전에는 숏 게임을 너무 못해서 좀 숏 게임만 좀 잡으면 괜찮으려니 하고 숏 게임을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이제는 긴 채도 못 치는 거 있죠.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예전에는 슬라이스가 많았는데 이제는 엄청 땡겨치는지 훅도 엄청 많이 나는 거예요. 아, 이날 너무 못 쳐가지고 막 제가 너무 점수가 높으니까 <laughs> 동반자분이 제가 기죽을까봐 그러셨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점수를 카운팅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잘 못하는 게 너무 안타까우셨는지 퍼팅이나 뭐 어프로치 같은 숏 게임 하는 걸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동반자님 덕분에 여러 가지 노하우를 배워온 날이었습니다. 저희가 골프존 안성 W를 구월 이십일일 목요일날 다녀왔는데 그날 너무 못해서 어, 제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라운드였어요. 이날은 같은 주 일요일인데 혹시나 긴급 조인으로 저렴한 게 없나 골프몬 어플리케이션을 뒤져봤는데 오오티에 옥스필드에서 오만 구천 원짜리 티가 <laughs> 있는 거예요. 사실 뭐 오만 구천 원이라고 해도 저희는 부부고 아무리 그린피가 저렴해도 카트비에 캐디피도 있으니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남편이랑 목요일날 못했던 원프리를 한번 해보자며 저희 집에서 거의 두 시간이 걸리는 횡성으로 출발했습니다. 저희는 이날 오후 여섯 시 이십육 분 티업이었는데 한 1시간 정도는 일찍 온 것 같아요. 이날 저녁은 못 먹을 것 같아서 골프장으로 오는 도중에 소 잡는 날이라는 식당에서 육회 비빔밥 하나씩을 사 먹고 왔습니다. 그리고 남은 한 시간 동안은 퍼팅 연습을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아무리 긴 채를 잘 쳐도 나중에 그린에 올라가서 퍼팅 한두 번에 점수가 계속 올라가는 상황이라 퍼팅 연습을 열심히 했는데 퍼팅이라는 게 아직은 많이 어렵게 느껴지네요.
여기 그린.
제가 작년에 캐나다에서 다섯 달 정도 살 때는 한국에서의 라운드 경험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캐나다를 갔기 때문에 뭐 별 긴장감 없이 라운드를 임했던 것 같아요.
아이고, 잘못 치셨네.
그때는 뭐가 뭔지 잘 몰라서 그냥 골프 치는 것 자체를 그냥 재밌다고 생각하고 즐겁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못 쳐도 전혀 상관없었고 뭐 누가 눈치 주는 사람도 없고 말이죠. 한국에서의 라운드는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기는 해요. 항상 조인을 해야만 하고 조인하는 상대하고 어느 정도 맞춰서 해야 되잖아요. 너무 못하면 좀 쪽팔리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제가 이 년 칠 개월 동안 많은 성장을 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뭐 선수도 아니고 뭐 그냥 가볍게 재밌게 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기에는 한국의 그린피가 너무 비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제가 너무 못 치면 뭔가 본전을 못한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저는 이날 골프 치는 거에 좀 집중하고 싶어서 남편 영상을 안 찍었어요. 그래서 제 영상밖에 없네요. 이날 옥스필드 씨씨의 그린은 정말 운동장이었습니다. 무슨 그린이 이 모양인지 왜 야간이라도 오만 구천 원을 받는지 알겠더라고요.
Good shot.
추석 연휴 중 어느 날 북서울 숲에 산책을 갔다 늦은 점심을 먹으러 간 부암동이에요. 인스타 피드로 올라온 음식점 리뷰를 보고 언젠간 가야지 하다가 요번 연휴 때 남편과 다녀왔습니다. 저희가 가려는 곳은 일본인이 운영하는 맘스키친이라는 식당이에요. 주차 문의를 하기 위해 식당에 전화를 거니 주차 안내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부암동 주민센터 무료 주차장이 식당에서 제일 가까운 최단거리인데 거기는 자리가 너무 협소해서 벌써 이미 만차더라고요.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윤동주 문학관 초입에 있는 청운공원으로 이어지는 도로에 주차를 하고 도보로 이동해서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거리는 한 오 분 정도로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이건 식당에서 파는 수제 오일인데 이름이 만능 오일이래요. 요리에 뿌려 먹으면 색다른 맛이라서 일 차는 그냥 먹고 이 차는 오일을 추가해서 먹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저는 리뷰가 좋았던 키마 그라탕을 시켰어요. 밥 위에 키마 카레와 화이트 소스 그리고 치즈를 올려 구운 요리였어요. 남편은 일식 파닭이 추가로 나오는 냉우동 세트를 시켰는데 엄청 배가 고팠는지 막 허겁지겁 먹더라고요. 일식 파닭은 위에 마요네즈 소스를 얹어서 먹었는데 엄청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양이 적어서 이건 추가로 따로 시켰고요. 이 냉우동이 진짜 엄청 맛있었는데요. 면발도 너무 쫄깃쫄깃하고 육수도 짜지 않고 너무 맛있어서 국물도 시원하게 드링킹을 했습니다.
뭐야.
여기 맘스키친은 도쿄 출신 일본인이 운영하는 일본 가정식 전문점이었어요. 특별한 요리가 아닌 소박한 집밥을 제공하는 게 목적이라고 합니다. 밥, 반찬, 된장국, 카레소스 등 모두 리필이 가능했고 밥을 적게 드실 분과 많이 드실 분들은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그만큼 더 주거나 덜 주거나 한다고 해요.
냉우동과 파닭이 같이 나오는 메뉴가 만 천 원이었는데 양이 적어 사천 원짜리 파닭을 추가로 더 시켰고요. 키미그라탕은 만 이천 원으로 둘이서 이만 칠천 원에 든든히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늦은 점심을 맛있게 먹고 주차를 한 청운공원을 산책했어요. 한양 도성길이 참 아름다운 부암동이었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도 골프 연습은 계속되었어요. 웬일로 이날은 공이 똑바로 잘 나가 이제 좀 잘 되나 착각이 들었던 날입니다. 아, 항상 이렇게만 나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왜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는지.
그렇지.
저 혼자만의 고민은 아니겠죠? 길었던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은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날씨에 공을 안 치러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계획에 없던 파쓰리 골프장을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한 파인빌 파쓰리 골프장입니다. 골프장에 도착해보니 저희와 똑같은 마음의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대기 시간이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이라는 거예요. 파쓰리는 포기하고 한 시간에 일 인당 만 삼천 원짜리 어프로치 연습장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응.
이해했어?
해봐. 이해 못했어.
이거 몇 눕혀서 이거 여러 가 열면은 이렇게 눕혀지잖아.
어. 어.
이렇게 눕혀가지고 이 바닥을 이렇게 긁는 느낌으로 가라고.
어, 해봐. 똑바로도 못 치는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어.
제가 하도 숏게임을 못하니까 남편이 어프로치 레슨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띄우는 걸 잘 못해요. 그래서 클럽을 좀 뉘어서 골프 공을 띄우는 연습을 좀 해봤습니다. 클럽을 열고 치는 연습을 하니까 뭐 되게 어렵더라고요.
Good shot.
하지만 뭐 이렇게 저렇게 어프로치 연습하는 테크닉들을 좀 배워보니까 저는 아직도 많이 어설프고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좀 더 섬세하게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Good. 어, good. 좋아, 좋아.
파쓰리 골프장에 가서 파쓰리를 못한 게 조금은 아쉬웠지만 그래도 인도어 연습장에서 할 수 없는 어프로치 연습을 할 수 있어 되게 좋았던 시간이었어요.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네, 오성 컨트리 클럽 가고 있습니다. 오성 파쓰리. 거기는 파쓰리입니다.
파쓰리?
네, 파쓰리인데 거기는 <clears throat> 네, 파주 뭐 운정시 쪽인가 운정도시 같아요.
어, 어. 어디에 있는 거야? 파주예요 지금? 여기? 운정신도시?
<clears throat> 네,
아,
쪽인 것 같은데 저기 저기 다 온 것 같은데 우리 집에서 한 삼십 분 거리입니다.
어. 다 왔어? 아, 그렇구나.
추석이 지나고 시월 초가 되자 가을 분위기가 물씬입니다. 시월 첫째 주 목요일이었는데 같은 주 금요일 벨라스톤 씨씨에 조인 예약이 되어 있어서 파쓰리 골프장에 숏게임을 연습하러 왔어요. 여기 오성 골프클럽은 파주시 운정 신도시 근처에 있었습니다. 자유로랑은 조금 거리가 있지만 파주 분산 고속도로에서 북고양 아이씨로 나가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었어요.
아, 이거 가방이 있네. 어, 지금 어, 어떤 조건으로 저희가 지금 예약했죠?
아, 네. 저기 지금 우리 파쓰리 여기 하려고 왔는데 이 파쓰리가 나인홀이 아니라 십팔 홀이에요.
응.
여기 지금 보시, 보시다시피.
응.
그리고 와서 이렇게 보니까 인도어 연습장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거랑 콤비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인도어 연습을 좀 하려고 삼십 분을 추가를 했습니다.
음. 응.
그래서 삼십 분 이렇게 패키지로 하는데 오천 원 더 추가만 하면 돼요.
응. 응.
그래서 이, 그 파쓰리가 이만 오천 원이고 여기 추가하면 오천 원이고 그래서 삼만 원 일 인당. 그
삼만 원에 그러면은 파쓰리 십팔 홀 돌고 그 다음에 삼십 분 동안 드라이빙 레인지 이용하고, 이용하고, 어.
네, 끝나고, 네, 끝나고 드라이빙 레인지 인도어 연습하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사우나도 아까 할 수 있는 것 같던데.
아, 사우나는, 사우나는 안 물어봤네요.
돈 안 내요? <laughs> 이따가 물어봅시다, 그러면.
아, 오늘 처음 와가지고 여기 이게 뭐 할인권 좋습니다.
어. 어, 삼천 원 할인권.
삼천 원짜리.
어.
다음번에 오면, 아, 여기 십육 홀이라고 돼 있는데 저긴 십팔 홀이라고 돼 있네.
그러니까, 어.
음. 두 시 이십이 분.
여기다가 이렇게 꽂고 들어가면 되는구나.
어. 이거 놓고 가면 돼요.
어. 여기가 스타트하는 곳. 와, 이게 뭐야? 왜 콩이 주렁주렁 달렸네. <laughs>
이곳은 인도어 골프 연습장과 파쓰리 십육 홀이 있고 스크린 골프로는 카카오 프렌즈와 골프존이 둘 다 있었어요. 여기서 인도어에서 연습도 하고 파쓰리에서 잠깐 한 게임도 하고 스크린 골프도 즐길 수 있는 멀티 연습 장소였네요. 파쓰리 이용 금액은 주중 십육 홀이 이만 오천 원, 주중 패키지는 십육 홀에 타석 삼십 분을 더해서 삼만 원이고 어, 주말 패키지는 십육 홀에 타석 삼십 분을 추가해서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오, nice on.
저희는 주중 파쓰리 패키지 삼만 원짜리를 이용했는데요.
Nice.
연습이 끝난 후 사우나도 이용할 수 있었는데 저희는 사우나는 이용하지 않고 왔어요.
약하네요.
이곳은 다른 파쓰리 골프장과 좀 다르게 십육 홀로 되어 있는 게 좀 특징이었는데 홀당 거리는 굉장히 짧았어요.
자, 일 번을
뭐 삼십 미터, 사십 미터, 뭐 이십 몇 미터 이런 것도 있었어요.
하고,
십육 번 홀은 벙커홀입니다.
나이스 아웃.
십육 번 벙커홀까지 연습을 잘 마무리하고 아, 너무 배가 고파서 근처에 맛있는 빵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는 골프장 바로 인근에 위치한 폴렌이라는 빵집이었는데 빵카로드라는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을 한 곳이었더라고요. 여기 소금빵이 그렇게 맛있대요. 그래서 저희는 샌드위치 하나씩을 먹고 내일 골프장에 싸가기 위해 소금빵을 종류별로 세 개를 사봤습니다. 이 가게에서 가장 유명한 당근 소금빵과 그냥 시중에서도 볼 수 있는 소금빵, 그리고 메론, 약간 소보루 맛이 나는 메론 소금빵 이렇게 세 가지를 샀는데요. 어, 역시 빵은 <laughs> 만든 즉시 그 자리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날 골프장에서 먹었는데 약간 별로였어요. 빵으로 약간의 허기를 달래고 삼십 분 동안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연습을 했는데 내일 라운드에서 잘해야 할 텐데 말이죠. 걱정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벌써 시월 칠일인데 어, 가을이 이제 완연해진 것 같아요. 어제는 좀 잠을 자는데 좀 춥더라고요. 남편은 안 춥다는데도 저는 되게 추웠어요. 요새 골프 치는 것도 새벽에 치는 거는 엄청 춥다고 옷을 되게 두껍게 입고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가을 골프는 저희는 처음인데 어, 이 년 육 개월 됐거든요. 딱 이제 이 년 칠 개월 됐다. 근데 어, 작년에는 가을에 캐나다 갔다가 한국에 와가지고 벌써 이미 너무 비싸서 음, 야간 <laughs> 한 번, 두 번 하고 말았나? 그리고 낮에는 못 쳤어요. 한국 골프. 그리고 어, 맨 처음에 골프 배웠던 그때는 남편이 좀 이렇게 되게 아팠어요. 그때 가을쯤에 목뼈가 부러져가지고.
음.
<laughs> 여기 그 뒤에 목, 목 뒤에.
그거는 재작년인가?
그러니까 맨 처음 시작했을 때 가을. 그러니까 그때는 머리도 올리기 전이었어.
어.
머리도 올리기 전이었는데 그 저희가 삼월에 시작을 했어요.
음.
저는 삼월에 시작하고 남편은 사월에 시작을 했는데 좀 어느 정도 이제 삼 개월 내내 레슨 받고 거의 육 개월 레슨 차였나? 그때 갑자기 목뼈가 부러진 거예요. 목에 이렇게 척추가 이렇게 어, 목, 목뼈가 있고 그 돌기뼈라고 있거든요. 돌기뼈. 우리, 우리가 그 뭐지? 어, 감자탕 먹으면 이렇게 넓적한 뼈 있잖아요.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거.
어, 그걸 돌기뼈라고 하는데 그 돌기뼈가 두 개나 부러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저희는 무슨 골암인가 해가지고 무서워가지고 <laughs> 벌벌 떨고 골프를 좀 잠시 쉬었었어요, 그때.
큰 병원에 가보라고.
어, 맞아.
<laughs>
삼성의료원 가고 막 난리를 쳤는데 그 담당 의사 선생님이 골프 치시냐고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그게 하도 세게 이렇게, 음, 이렇게 망치질 하듯이 그렇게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패면 그, 그 힘, 그 힘으로 이렇게 뼈가 나가기도 한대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구월에 우리가 날짜를 그 머리 올리려고 날짜를 받아놓고 나가기 위해서 한 달 전에 엄청 열심히 연습을 했죠. 채를 던져라. 막 열심히 던지려고 던졌는데.
<laughs> 아, 아, 그래서 그때 그렇게 한번 그러고선, 어, 그때 십일월 중순인가 머리를 올렸어요.
어.
그래서 그때 십일월 중순에 머리를 올리고 그다음 바로 뭐 좀 겨울이었기 때문에 가을 골프를 경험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진짜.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한번 그래도 한국에서 가보고 싶어가지고 그린피를 좀 알아봤는데, 아, 한국도 왜 이렇게 비싸요? <laughs> 낮에 가려고 그러면 너무 비싼 거예요. 그린피가 뭐 평일은 그나마 갈만하지 뭐 주말에는 뭐 이십만 원 다 넘고 막 이래가지고, 어, 그래도 한 번쯤은 가을 골프를 가보고 싶어서 제가 네이버에 조인 골프 동호회에 가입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자주 미팅하면서 시간이 많거, 맞거나 금액이 맞는 건 이렇게 유심히 보거든요. 이제 오늘 벨라스톤 씨씨가 나왔, 나온 거예요. 금요일이거든요. 근데 한 시 사십구 분 티예요. 그래서 십사만 구천 원에 나왔길래 이건 한번 그래도 한번 가보자 해서 지금 강원도 횡성이지 여기가.
네, 횡성.
어, 강원도 횡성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좀 멀기는 해요. 저희 집에서 한 두 시간 거리인데, 어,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강원도 횡성에 위치한 벨라스톤 씨씨에 도착했습니다. 가을 골프를 맛보고 싶어서 가능하면 낮에 치고 싶었는데 다행히 오후 두 시 전에 시작되는 티업을 예약해서 다녀왔어요. 이날의 그린피는 일 인당 십사만 구천 원이었는데 벨라스톤 씨씨에 회원가입을 하면 만 원을 할인을 해줘서 십삼만 구천 원에 라운드를 하고 왔습니다. 네이버 골프 조인 카페에서 조인을 하게 되면 대부분 조인 약속을 할 때 캐디피를 선입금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도 캐디피 선입금을 칠만 오천 원 해드렸고 게임이 끝난 후 캐디피는 조인하신 분께서 내셨습니다. 벨라스톤 씨씨는 저번에 다녀왔던 옥스필드 씨씨와 거의 위치가 비슷하더라고요. 옥스필드는 야간으로 저렴하게 다녀왔는데 그때 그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엄청 실망을 했었거든요. 근데 벨라스톤 씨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곳도 야간이 있었는데 삼 부까지 돌리는 골프장 치고 골프장 상태가 굉장히 좋았어요.
구월에 야간으로 골프장을 다녀오고 낮에는 처음 다녀오는 건데 역시 골프는 낮에 치는 게 맛입니다. 가을 골프는 빚을 내서라도 친다는 말을 들었는데 진짜 좋긴 너무 좋았습니다. 하지만 금전적으로 너무 부담스럽기는 했어요. 한 사람당 그린피 십삼만 구천 원에 카트피와 캐디피를 추가하면 부부 둘이 거의 사십만 원을 써야 되는데 골프라는 게 한 번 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커플팀과 조인을 하게 되면서 얘기를 들어보니 어떤 커플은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커플들은 이 주일에 한 번씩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되게 다양하시더라고요. 저희는 제가 아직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끔씩 한국에서 골프를 치고 있지만 제가 일을 좀 접게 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국에서 이렇게 치는 거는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번 겨울에 태국 골프 여행을 한 달간 가보는데 그때 태국에 가서 상황이 어떤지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한국에서의 골프 장비는 은퇴자에게는 너무 잔인한 것 같아요. 해외여행을 하면서 골프장을 다녀보니 골프장에 주로 할머니, 할아버지가 많이 계셨어요. 은퇴자들에게 주는 혜택이 되게 많더라고요. 한국과 외국의 현실이 다르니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저희는 저희 상황에 맞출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요번에는 한국에서의 가을 라운드가 어떤지 한번 제대로 맛을 봤고 한국에서 이렇게 칠 바에는 그냥 여행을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시월 십이일부터 십칠일까지 오박 육일 일정으로 후쿠오카현 오이타시에 골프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영상이 올라가는 주말에는 저희는 아마 일본에 있을 거예요.